차스퍼입니다. 현재 시간은 10월 22일 저녁 8시 19분입니다. 알파커크 <laughs> 잘 계셨죠? 알파커크 뭐 좀 살짝 들어갔는데 요 두 자리 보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 분할 매도 쳐야지. 앱토스는 뭐 여기 전고까지는 좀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체인링크 제가 좀 말씀드렸는데 많이 올라갔죠. 얘는 한 여기 정도 이제 좀 눌림이 나오면 또 재공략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체인링크 좀 줄이면 여기지. 뭐 그냥 바로 갈 수도 있고, 눌림이 좀 나왔다가 갈 수도 있고, 좀 올라간 애들 이렇게 먼저 좀 친 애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파워레저도 조금 남았죠. 좀 더 남아 보이고, 그리고 비트코인 SV도 이제 살짝 지금 눌리고 있는데 한 요 정도, 요 정도 오면은 한번 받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눌렸다가 다시 좀 위로 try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캐시는 뭐 크게 눌리지 않을 것 같은데, 일단은 3차를 찍었죠. 그죠? 3차 좀 흔들렸다가 방향성 나오지 않을까. 일단 이 비트코인이 <clears throat> 여기가 이제 전고죠.
여긴데, 지금 여기 4,070만원, 70만원, 74만 5천원. 아, 살짝 흔들흔들 하고 있는데, 힘은 있어 보입니다. 아, 힘은 있어 보여. 지금도 나쁘진 않아. 아, 비트가 지금 횡보를 해주면서 알트들 계속 순환매로 이제 올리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렇게 좀 한번 좀 빠져줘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을 좀 가지고는 있어요. 한번 빠졌다가, 그리고 그러면 이제 뭐 비트코인 SV 뭐 이런 애들도 좀 이제 눌림 나올 때 같이 좀 눌렸다가, 그 다음에 좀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아닌가. <laughs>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는데, 리플은 뭐 계속 지지부진합니다. 이거 지금 한 여긴데 얘는 우리 멤버십 그 우리 그 뭐냐 방송 얘 좀 크게 볼게요. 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급등으로 뚫어야 돼. 급등이 아니면 위험할 수도 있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차트가. 아하. 지금 이제 요거죠, 요거. 이 추세의 지금 상단을 막고 이걸 돌파를 못 해주고 있어요. 주봉상. 여기 위로 안착해서 올라와야 아, 이거 간다라고 이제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도 힙소 때렸고, 돌파하는 척해서 힙소 때리고 힙소 때리고 내려갔어. 그러면 <clears throat> 이해되시죠? 예. 요걸로 이 추세죠. 이 추세. 이 추세를 타고 내려와서 떨어졌다가 이탈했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추세 안으로 들어온 거예요. 음봉으로. 그리고 다시 이제 잡아 올리는데 다음 주에 이제 이걸 이렇게 뚫어 올라가야 돼. 다음 주에. 그게 아니면 하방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래서 다음 주 캔들이 이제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리플은 다음 주 주봉이 이제 뭐 이렇게 나와주고 여기를 이제 안착을 하고 뭐 이렇게 뭐 가던지 뭐 이제 지가 알아서 가겠지. 근데 가장 좋은 거는 <laughs> 이거를 뚫어 이렇게 뚫는 게 좋다라는 거지. 이렇게. 어찌됐건 현재 위치는 추세 하단부에 있습니다. 네. 추세 하단부. 그죠? 다시 한번 좀 그릴까? 잠깐만. 애매해. 애매해. 아직까지는 애매해. 한 방에 뚫어줘야 돼. 얘는 좀 지울게요. 다 지워야 되겠다. 좀 안 맞네. 자, 요 하락 추세를 이날 돌파를 하고, 그죠? 지금 횡보하고 있는 중이죠. 그나마 좀 좋은 거는 요 중심가, 이 장대 양봉의 중심값을 이탈하지 않고 한 요쯤 되죠. 우측으로 이제 기고 있는 중이다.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와리가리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이 추세하고 이 추세 안에서 지금 그냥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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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두리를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 별거 없어. 그러니까 <laughs> 아예 이 추세 위로 올라타서 여기서 비비던지, 그러면 이제 위로 가는 걸 보는 거지, 그죠? 그래서 지금은 뭐 그냥 기고 있구나. 이 정도 관점밖에 뭐 말씀드릴 게 없네요. 방향성이 나오긴 나올 겁니다. 어떻게? 뭐 여기서 가던지 아니면 추세를 돌파했으니까, 요 하락 추세를 일단 돌파했으니까 가다가 다시 한번 추세 retest가 나오던지, 그렇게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지금은 뭐라고 딱 간다 안 간다 말씀드리기는 참 애매한 횡보의 흐름을 보이고 있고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다. 일단은 일봉상, 그죠? 이렇게 보여집니다. 비트는 좋은데 리플은 그래서 제가 얘는 가려면 그냥 이렇게 뚫어야 된다 이거야, 한 방에. 그게 아니면 하락하는 게 좀 에너지가 기술적으로 간다면 좀 더 보인다라는 거지. 아직 완전히 뭐 추세 전환을 했다라고 말하기에는 무리가 있다. 무리가 있어 보인다. 이렇게 뭐 박스 관점으로 보면, 박스권으로 보면 일단은 중심값 위에서는 이제 놀고 있는데, 여기를 이제 돌파해서 안착을 해야 되는데 지금 못하고 있죠. 그죠? 여기서 지금 기고 있는 거야. 그래서 캔들 몇 개를 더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일단 이 새끼를 뚫어야 돼. 이거를. 이 위로 올라서야 돼. 그게 이제 박스권 상단 정도가 되겠죠. 자, 어찌됐건 뭐 이렇게 보여지고, 그래서 만약에 일단은 뭐 여기까지 일단은 좀 말씀을 드리고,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한 번에 단기 눌림이 좀 나왔다가 그 다음에 다시 뭐 지지받고 이렇게 가거나, 저는 지금 이걸 좀 유력하게 봐요. 그러니까 비트도 한 번 좀 살짝 눌러줘야 되는데, 비트가 현재까지는 계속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근데 이제 좀 많이 오른 애들, 좀 요번에 좀 세게 오른 애들은 기준 이렇게 잡아야겠다. 세게 오른 애들은 좀 눌렀다가 다시 간다. 요 관점. 그리고 지금 이제 덜 오른 애들은 지금 올라가는 거지 뭐. 그죠? 덜 오른 애들. 이런 애들. 알파쿼크 가네. 그래. 돌파했네. 와. 그래. 좀 소액으로 <laughs> 그냥 좀 살았는데, 아직 목표가는 안 왔네요. 자, 어찌됐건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되게 이게 고민인 자리야 사실은. 이거. 야, 이거 이러다가 만약에 떨어지면 이게 되게 세게 떨어지는 거죠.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건데 지금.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제 보유하고 있는 어떤 그 코인은 목표가까지는 끌고 가시되, 목표가까지는 끌고 가되, 보유하고 있는 거 현금 있으신 거는 좀 그냥 이거를 기다리자. 그러니까 내가 보유하고 있는 건 이 지금 상승장, 이 상승장을 그냥 즐기면 될 것 같고, 즐긴다? 즐기면 될 것 같고, 내가 못 올라탔어. 근데 지금 여기서 들어가기는 좀 부담스러워. 물론 이제 얘가 여기 돌파할 수도 있습니다. 예, 돌파할 수도 있어. 그냥 그건 모르는 거야. 이 새끼들 뭐 한순간에 비트 이렇게 올려버리니까. 응? 근데 만약에 그런 상황이 나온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듯이 이렇게 쏴버린다. 그럼 뭐 알트들도 막 날아가겠죠. 근데 이런 거를 이렇게 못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못 먹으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보다는 그냥 보내줘. 보내줘야 될 것 같아. 지금 자리 구간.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코인을 갖고 있는 거는 그냥 뭐 올라가면 수익을 보고 목표가에서 나오면 되는데, 내가 더 들어갈 현금이 있어. 더 들어갈 현금이 있으면 그거는 좀 기다리자. 왜냐면 언제 갑자기 부러질지 몰라. 어? 얘네들 그걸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솔라나? 솔라나도 좀 눌리고 있네요. 얘도 이렇게 눌리면 그때 다시 접근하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코인 캐시 얘도 조금 눌리려고 하네. 아, 조금 눌리네. 그래, 좀 눌리네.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한테는 제가 텍스트로는 좀 남겨드렸었는데, 안 오른 애들이 지금 마지막으로 좀 오르고, 비트도 살짝 눌리려고 하고. 자, 현재 상태라면 살짝 눌렸다가 가주는 게 좋다. 좀 눌렸다가 그 다음 좀 가는 게 그림상 좋아 보인다. 자, 어찌됐건 뭐 요렇게 말씀드리고 갈게요. 그러니까 현금 들고 계신 분들은 좀 기다리자. 만약에 올라가잖아? 그러면 뭐 홀딩 하고 있는 걸로만 먹고, 내가 뭐 추격 매수나 추가 매수 할 그게 돈이 있다. 그런 분들은 그냥 좀 기다리자. 좀 기다려. 저는 그러려고 해요. 예. 저도 지금 현금 비중이 좀 있는데, 아니, 못 먹은 건 좀 아쉽긴 한데, 자산을 지키는 게 좀 중요하다.
계좌 관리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만약 눌리면 뭐 다른 코인들도 같이 눌리겠지. 리플이고 뭐고 다. 예. 그래서 그런 관점을 좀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유튜브 보니까 뭐 다 불장불장 하는데, 그러니까 눌렸다가 갈 수 있다라는 거지. 눌렸다가. 이해되셨죠? 그러면 비트가 뭐 만약에 살짝 눌리면 알트들은 엄청나게 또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그때 가지고 있는 현금들 좀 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올라가면 그냥 현재 갖고 있는 코인으로만 대응하시고, 자, 이렇게 정리하고 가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갑자기 빠질 수 있어요. 이게 무서워. 갑자기. 갑자기 빠지면 답이 없어. 수익 났던 것도 다 날라가. 이해되셨죠? 이렇게 만약에 쭉 올렸다가 이때 막 다 따라갔는데 이렇게 쳐 박아봐. 그러니까 이런데 막 올라 또 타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지. 그냥 기다렸다가 현금 가지고 계신 거는 기다렸다가 대응하는 거로 관점 말씀드리고 가볼게요. 자, 안녕.